안녕하세요. 비더블유 주상우입니다. 팔월 이십육일 비트 시황 잠깐 전해드리고 간단한 뉴스 전해드리면서 어, 저희 종목 추천 하나 해드리고요. 저희 프로그램 소개 영상 잠깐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오늘 비트코인 어저께 좀 약간 급락을 하면서 백팔십일 선 맞고 올라와서 횡보 중인 걸로 보여집니다. 지금 그러면서 원래 이런 상황이 되면 dominance가 약간 alt 쪽으로 쏠림, 쏠리면서 알트코인들이 약간, 어, 급등 상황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다 조정을 주고 있는 모습인 것 같죠. 약간 파란불이 약간 좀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뭐 여기서 비트코인이 한 번 더 누르고 갈지 오천, 어, 만약에 누른다고 하면 오천오백에서 오천사백 정도가 될 것 같은데요. 원화 기준으로 지금은 무리하게 지지선 간격이 멀기 때문에 윗꼬리도 조금 나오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투자를 본격적으로 뭐 시드 바-, 많이 넣으셔가지고 투자를 하시기보다는 약간 관망하시는 그런 분위기가 조금 더 어울리지 않나 싶습니다. 그런 장에 제가 지금 추천을 드리겠다고 말씀을 드리는 건 비트코인이 우상향을 할 거라는 가정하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거에 대비해서 엔에프티 코인은 항상 지금 강세기 때문에 엔에프티 관련 코인으로 추천을 하나 드릴 거예요. 약간, 어, 눌림이 조금 나오고 있는 코인으로 추천을 드릴 건데 종목이 이름은 칠리즈입니다. 게임 관련 엔에프티는 아니지만요. 급등이 나오다가도 볼린저 밴드 상단 침범하지 않고 이십일선에서 볼린저 밴드 중앙선에서 또 다, 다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좀 현재가에 추천을 한번 드려보고 싶어요. 어, 장기적으로 이게 얼마까지 갈지는 대응은 제가 나중에 한번 시간 내서 한번 다시 도와드릴게요. 급등하고 난 다음에. 근데 지금 칠리즈 지금 들어가셔도 충분히 좋은 구간입니다. 뭐 네 시간 봉 봐도 충분히 올라올 수 있는 구간이라고 판단돼서 추천을 한번 드릴 거고요. 다음으로 비트코인 뉴스. 지금, 어, 데퍼랩스라는 코인이 스페인 라리가와 엔에프티 플랫폼 출시 예정이다. 이게 내년 정도 있는 걸로 되고 있는데요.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엔에프티가 실질적으로 많이 사용이 될 수 있는 실사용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 면에서 엔에프티만 지금 오르는 이유가 있습니다. 처음에 제일 급등을 했던 게 이제 게임, 게임 관련 쪽이었고요. 실질적으로 사용이 됐던 게 이제 엑시 인피니티 엔에프티 게임 관련 쪽 코인이었기 때문에 게임 관련 쪽 어느 정도 끝나면 이런 스포츠 실사용으로 사용될 수 있는 엔에프티가 아무, 앞으로 많이 주가 변동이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어, 저번에 비자카드 관련 뉴스를 한번 봐드렸는데 비자카드에서도 엔에프티 관련을 해서 실사용에 이용을 하겠다고 하죠. 자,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면 이 비자카드 관련된 코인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코인에 엔에프티가 묻으면 좀 더 올라가겠죠. 아, 지금 제가 실시간으로 그냥 원래 이거 예정이 없던 건데 그러면 하나 더 추천을 드릴게요. 스와이프 추천 한번 드려볼게요. 비자카드 엔에프티 관련 코인은 아닙니다. 비자카드를 매체로 사용하는 코인이기 때문에, 어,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추천은 칠리즈와 스와이프 두 종목 한번 내보내 볼게요. 여기에 대한 대응은 만약에 이제 혼자 하시기 힘드시다고 하시면 아랫부분에 보시면요, 카카오톡 일 대일로 문의 걸기 있습니다. 그쪽으로 잠깐 말 걸어주시면 뭐 대응 같이 도와드릴게요. 요거는 그냥 좀 약간 안 좋은 뉴스라고 보시면 되겠죠. 뭐 암호화폐를 월스트리트에서 음지화할 수 있다라는 그냥 가십거리 뉴스로 잠깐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비해서 며칠 전부터 제가 그 영국 관련 뉴스를 좀 많이 보여드린 것 같은데, 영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바이낸스, 저번에는 페이팔, 영국 쪽에서 다 실행이 되고 있어요. 영국은 약간 코인 쪽을 약간 키워가는 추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국 금융당국에서 이제 뭐 바이낸스 당국 규제 잘 준수했다. 그래서 이제 바이낸스를 정식 거래소로 채용할 수도 있다. 이런 거죠. 뭐 여기까지 일단 잠깐 봐드리고요. 유튜브 상에서 저희 홈페이지를 들어오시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요. 유튜브 상단에 보면 상단 오른쪽 페이지에 보면 홈페이지라고 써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 링크 타, 클릭하시고 링크로 넘어오시면 되는, 된다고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대박 나시길 바라겠고요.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저희 영상은 매일 이 시간에 업로드 되니까요. 투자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